예, 오늘은 하나님의 사역 네 번째 시간입니다. 어, 지난 시간에는 하나님께서 창조하신 아름답고 완전했던 세상이 오늘날 왜 이처럼 비참하고 참담한 일들이 일어나는 세상으로 변질되었는지에 대하여 말씀드렸습니다. 이 모든 원인의 중심에는 사탄이라는 존재가 도사리고 있다는 사실 또한 알았습니다. 이 원수로 인하여 우리는 앞으로도 계속 시험의 도전과 어려움을 겪게 될 것이 분명합니다. 하지만 하나님의 전신갑주로 무장한 그리스도인들을 결코 사단은 이길 수 없습니다. 사실 우리가 당하는 모든 시험은 사탄으로부터 시작되며 이 원수가 일으키는 것입니다. 오늘은 지난 시간에 이어 시험에 대하여 좀 더 깊게 말씀드리고자 합니다. 오늘 우리가 이 주제를 좀 더 심도 있게 다루고 있는 이유는 많은 분들이 시험에 대하여 오해하고 있는 부분이 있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실제로 성경에는 서로 모순되는 듯한 구절들이 있습니다. 이것이 일반적으로 성경을 잘못 해석하는 원인이 됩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자세하게 살펴보아야 합니다. 예를 들어 보겠습니다. 지난 시간에 말씀드린 것처럼 성경 야고보서 일 장 십삼 절 하반절에는 하나님은 악에게 시험을 받지도 아니하시고 친히 아무도 시험하지 아니하시니라고 말씀하셨습니다. 하지만 구약 성경의 여러 구절에서 그와는 반대로 하나님께서 친히 시험하시는 장면들이 발견됩니다. 예를 들면 창세기 이십이 장 일 절에 그 일 후에 하나님이 아브라함을 시험하시려고 그를 부르시되 라는 구절을 비롯하여 신명기 십삼 장 삼 절 너는 그 선지자나 꿈꾸는 자의 말을 청종하지 말라. 이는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희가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하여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를 사랑하는 여부를 알려하사 너희를 시험하심이니라 등등과 같은 구절에서 하나님이 친히 시험하시는 모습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어, 얼핏 보면 성경이 정반대의 말씀을 하시는 것 같아 보입니다. 모순처럼 보인다는 말입니다. 어, 이런 구절 때문인지는 몰라도 적잖은 분들이 마치 하나님께서 사람을 시험하시는 것처럼 가르칩니다. 어, 우리도 또한 그렇게 배웠습니다. 하지만 이것은 매우 심각한 결과를 초래합니다. 그런 가르침들은 연약한 그리스도인들을 넘어뜨리게 되며 커다란 딜레마에 빠지게 만들기 때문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시험에 대하여 분명하게 이해해야 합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시험과 사탄의 시험이 얼마나 다른지를 분명히 분별할 줄 알아야 됩니다. 시험이라는 단어는 한 가지만을 의미하는 것이 아닙니다. 또한 단어가 같다고 같은 뜻이 아닙니다. 전에도 제가 말씀드렸지만 성경에 등장하는 단어들의 뜻을 정확하게 이해한다면 신앙은 놀라울 정도로 성장할 것입니다. 또한 성경에서 말씀하는 몇몇 단어는 우리가 세상에서 사용할 때와는 전혀 다른 뜻이나 내용이 들어있다는 사실을 알아야 합니다. 예를 들어 성경에는 모두 사랑이라고 번역되어 있지만 원문에는 서로 다른 단어들을 썼습니다. 생명도 마찬가지입니다.
원문에 푸시케나 조에라고 기록되어 분명 서로 다른 단어임에도 불구하고 모두 생명이라고 번역하였습니다. 그것은 생명과 같은 뜻을 가진 다른 말을 찾지 못하였기 때문이라고 봅니다. 사랑도 마찬가지고요. 믿음이라는 단어 또한 우리가 일상생활에서 늘상 사용하는 것과는 사뭇 다른 의미를 가지고 있다고 전에도 말씀드렸습니다. 어, 또 한 가지 말씀드리면 성경 원문에 등장하는 특정한 단어를 번역할 때 여러 말로 번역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어, 예를 들어 원문에 프뉴마라고 기록되어 있는 단어는 어떤 때는 영이라고 번역하기도 하고 어떤 때는 성령이라고 번역합니다. 번역하는 과정에서 앞뒤 문맥을 고려하여 그렇게 번역한 것입니다. 오늘 말씀드리려는 시험이라는 단어도 마찬가지입니다. 창세기 이십이 장 일 절에 있는 시험이라는 단어는 원문의 나싸라는 단어를 번역한 것인데 이 나싸라는 단어는 시험하다, 증명하다, 시도하다, 모험하다, 꾀하다, 감행하다 등의 여러 의미가 함축되어 있습니다. 다시 말씀드리면 나싸라는 단어는 주로 증명하다, 시험하다, 시도하다 라는 뜻으로 쓰이는 단어입니다. 그리고 주로 시편에 기록되어 있는 시험이라는 단어는 원문에 바한이라는 단어를 번역한 것인데 바한이라는 단어는 검사하다, 조사하다, 증명하다, 유혹하다, 시험하다 라는 의미가 함축되어 있습니다. 아, 특히 방금 말씀드린 원문의 나싸라는 단어는 구약 성경에 주로 사용된 단어로 어, 어떤 것을 드러내거나 증명할 때 많이 쓰입니다. 예를 들어 역대하 구 장 일 절에서 이 절을 보면 스바 여왕이 솔로몬의 명성을 듣고 와서 어려운 질문으로 솔로몬을 시험하고자 하여 예루살렘에 이르니 매우 많은 시종들을 거느리고 향품과 많은 금과 보석을 낙타에 실었더라. 그가 솔로몬에게 나와 자기 마음에 있는 것을 다 말하매 솔로몬이 그가 묻는 말에 다 대답하였으니 솔로몬이 몰라서 대답하지 못한 것이 없었더라. 아, 여기 보면 시험하고자 하여 라는 말이 있는데 여기에 나싸라는 단어가 쓰였습니다. 창세기 이십이 장 일 절 하나님이 아브라함을 시험하시려고 해 같은 나싸라는 단어가 쓰였습니다. 이것은 나싸라는 단어가 어떤 뜻으로 사용되는지를 잘 보여줍니다. 시바 여왕이 솔로몬을 찾아온 이유는 무엇일까요? 그것은 온 세상을 놀라게 만든 솔로몬의 지혜를 직접 확인하고자 함이었습니다. 그래서 여러 가지 어려운 질문을 함으로 말미암아 솔로몬의 지혜를 시험하려고 한 것이었습니다. 솔로몬을 궁지에 몰아넣어 그로 하여금 곤란에 빠뜨리려는 속셈보다는 솔로몬의 지혜가 어떠한가를 알아보려는 것이었습니다. 그러므로 여기에 나싸라는 단어가 쓰인 것입니다.
원문의 나싸는 단어는 이미 존재하고 있는 것을 나타내거나 증명하는 것에 주로 쓰입니다. 창세기 이십이 장에 기록된 대로 하나님은 아브라함을 시험에 빠뜨려 넘어뜨리고 곤경에 처하도록 하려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독자 이삭으로 말미암아 연약해졌던 아브라함의 믿음을 드러내 돌이키게 하시고 또한 여호와 이레의 하나님의 성품을 그에게 나타내어 그의 믿음을 더욱 튼튼하게 세우시기 위하여 아브라함을 시험하셨던 것입니다. 다시 말씀드리면 나싸라는 단어는 영어 단어로 보자면 temptation이 아니라 prove나 테스트입니다. 사탄의 시험과 하나님의 시험은 내용에 있어서 전혀 다르다는 사실을 우리는 알아야 합니다. 하나님은 친히 아무도 시험하지 아니하시느니라는 말씀의 의미는 하나님께서는 사탄이 시험하는 것처럼 시험하지 않는다는 뜻입니다. 다시 말씀드리면 temptation이 아니라는 말씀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사람을 시험하여 함정에 빠뜨리거나 올무에 걸리게 하여 그로 하여금 하나님을 떠나 타락의 길로 가게 하거나 파멸시키는 분이 결코 아닙니다. 하나님의 시험은 사람이 능히 감당할 수 있는 시험이며 또한 피할 길을 미리 예비하시어 하나님의 사랑과 능력을 경험하게 함으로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분량만큼 자라게 하십니다. 우리는 이 사실을 분명히 마음에 새겨야 합니다. 저는 이것을 대학에서 시험 볼 때 종종 사용하는 오픈북과 같은 것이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공부만 미리 한다면 누구든지 에이 플러스를 받을 수 있는 시험이기 때문입니다. 어, 출애굽기 이십 장 이십 절 모세가 백성에게 이르되 두려워하지 말라. 하나님이 임하심은 너희를 시험하고 너희로 경외하여 범죄하지 않게 하려 하심이니라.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로 하여금 범죄하지 않게 하시기 위하여 그들을 시험, 다시 말씀드리면 연단하셨다고 말씀하십니다. 신명기 팔 장 이 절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이 사십 년 동안에 네게 광야의 길을 걷게 하신 것을 기억하라. 이는 너를 낮추시며 너를 시험하사 네 마음이 어떠한지 그 명령을 지키는지 지키지 않는지 알려 하심이라. 아멘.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오직 하나님만 바라기를 원하십니다. 그리고 우리가 능동적으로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기를 원하십니다. 하지만 우리는 그렇게 하지 않을 때가 허다합니다. 하나님만을 바라기보다 두 마음을 품을 때가 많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두 마음을 품는 것을 결코 기뻐하시지 않습니다. 그것은 우리가 그렇게 받기 원하는 기도 응답을 받지 못하는 이유가 되기도 합니다. 야고보서 일 장 팔 절 두 마음을 품어 모든 일에 정함이 없는 자로다. 칠 절 이런 사람은 무엇이든지 주께 얻기를 생각하지 말라 하십니다. 기도 응답을 받을 생각도 하지 말라는 말씀입니다.
우리는 우리의 기도가 왜 응답되지 않는지 모를 때가 참으로 많습니다. 그런데 그 이유가 여기에 있습니다. 우리가 두 마음을 품고 있기 때문입니다. 세상을 더 바라보고 있기 때문이라는 것입니다. 우리는 오직 하나님만을 바라야 합니다. 그것만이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를 더 많이 체험하고 경험할 수 있도록 해줍니다. 그럴 때 우리는 기도에 대한 놀라운 응답도 받을 수 있습니다. 또한 강조할 것이 하나 더 있습니다. 우리는 결코 하나님을 시험하지 말아야 합니다. 성경은 이것에 대하여 여러 구절에서 반복하여 강조하고 계십니다. 신명기 육 장 십육 절, 너희가 마사에서 시험한 것 같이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를 시험하지 말고, 민수기 십사 장 이십이 절에서 이십삼 절, 내 영광과 애굽과 광야에서 행한 내 이적을 보고도 이같이 열 번이나 나를 시험하고 내 목소리를 청종하지 아니한 그 사람들은 내가 그들의 조상에게 맹세한 땅을 결단코 보지 못할 것이요 또 나를 멸시하는 사람은 한 사람도 그것을 보지 못하리라. 아멘. 이스라엘 백성들은 애굽에서 나와 광야의 노정에서 마사라는 곳에 이르렀습니다. 하지만 그곳에는 물이 없었습니다. 목이 말랐던 그들은 당장 하나님과 모세를 원망하기 시작했습니다. 놀랍게도 그들은 애굽의 억압과 종노릇에서 해방하여 주신 하나님을 오히려 원망합니다. 상상할 수도 없는 하나님의 능력과 권능을 그렇게 많이 경험했음에도 불구하고 언제 그랬냐는 듯 하나님의 존재조차 의심합니다. 그들을 해방하여 주신 하나님께 대하여 감사와 영광을 돌리기는커녕 오히려 하나님과 그의 종 모세를 모독합니다. 참으로 참담한 노릇입니다. 성경은 하나님을 시험하는 것은 하나님을 멸시하는 것과 같다고 말씀하십니다. 우리는 하나님을 멸시할 때가 얼마나 많은지를 깨달아야 합니다. 하나님께서 얼마나 오랫동안 우리의 말과 행위로 인하여 모독을 당하고 계신지를 알아야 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해야 됨에도 불구하고 말입니다. 사실 하나님을 시험하는 것은 사단의 특기입니다. 신약성경은 사단을 시험하는 자라고 말씀합니다. 마태복음 사 장 삼 절, 시험하는 자가 예수께 나와 이르되, 이 시험하는 자, 즉 사단이 예수님을 시험할 때 예수님께서는 단호하게 말씀하셨습니다. 마태복음 사 장 칠 절, 예수께서 이르시되 또 기록되었으되 주 너희 하나님을 시험하지 말라 하였느니라 하시니. 아멘. 여기에서 예수님은 신명기 육 장 십육 절의 말씀을 인용하여 말씀하셨습니다. 예수님께서는 분명하게 사단에게 향하여 하나님을 시험하지 말라고 말씀하십니다. 이 말씀은 우리에게도 해당되는 말씀입니다. 이제 더 이상 하나님을 시험하지 말아야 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을 시험하였습니다. 출애굽기 십칠 장 칠 절, 그가 그곳 이름을 마사 또는 므리바라 불렀으니 이는 이스라엘 자손이 다투었음이요 또는 그들이 여호와를 시험하여 이르기를 여호와께서 우리 중에 계신가 안 계신가 하였음이더라.
이스라엘 백성들은 어떤 시험이 오면 즉각 하나님을 원망하였습니다. 그들은 하나님의 존재조차 의심했습니다. 이것은 하나님께 대한 엄청난 모독이었습니다. 우리는 이스라엘 백성과 모세가 얼마나 다른 태도를 보였는가를 살펴보아야 합니다. 출애굽기 삼십사 장 이십팔 절 모세가 여호와와 함께 사십 일 사십 야를 거기 있으면서 떡도 먹지 아니하였고 물도 마시지 아니하였으며. 아멘. 모세는 하나님의 뜻을 알기 위하여 사십 일 동안 아무것도 먹지 않았습니다. 그것은 예수님도 마찬가지였습니다. 마태복음 사 장 이 절 사십 일을 밤낮으로 금식하신 후에 주신지라. 참으로 놀랍지 않습니까? 저는 신앙생활하는 중에 사십 일 금식을 하셨다고 말씀하시는 분들을 종종 보았습니다. 하지만 여기에 다소 차이가 있음을 말씀드립니다. 우리가 보통 하는 금식은 물을 먹으면서 하는 금식이지만 모세나 주님께서 하신 금식은 사십 일 동안 물을 포함하여 아무것도 드시지 않는 금식이었습니다. 사람이 곡기를 끊는다는 것은 자신을 완전히 내려놓는다는 의미입니다. 금식을 자신의 원함이나 목적을 이루려는 수단으로 마치 어린아이가 장난감 같은 것을 사주지 않는 엄마를 설득하려는 수단으로 나 밥 안 먹어 하는 것처럼 말입니다. 떼를 쓰는 것이죠. 하지만 금식이란 자신을 온전히 내려놓고 오직 하나님의 뜻을 구하는 것입니다. 자신이 원하는 것을 얻으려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뜻을 구하는 것입니다. 하나님 뜻을 찾는 것이죠. 금식의 본질이 여기에 있습니다. 명심하시기 바랍니다. 아무튼 이스라엘 백성의 태도와 모세의 태도는 백팔십 도 달랐음을 우리는 알아야 합니다. 어려움을 만났을 때 하나님을 원망하며 하나님의 존재를 의심했던 이스라엘 백성과는 달리 모세는 스스로 겸손하게 하나님 앞에 나아가 자신의 목숨과도 같은 이스라엘 백성은 사실 이것을 하나님보다 더 중요하게 여겼죠. 물과 음식을 끊고 오직 하나님만을 바라보았던 것입니다. 진정한 하나님의 사람들은 얼마나 다릅니까? 오늘은 제가 지난 시간에 이어 시험에 대하여 말씀드렸습니다. 사탄의 시험과 하나님의 시험은 분명 의미와 내용이 다르다는 사실을 명심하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의 시험은 시험이라기보다는 연단에 가깝습니다. 그것은 우리를 성장시키시고 하나님을 경험하게 하는 놀라운 은혜의 선물입니다. 전에 제가 말씀드렸지만 고난이나 어려움은 하나님을 만날 수 있는 특별한 기회입니다. 설사 우리가 뜻하지 않게 사단의 시험을 당하게 된다 해도 그것들은 결코 우리를 넘어뜨리지 못합니다. 왜냐하면 그 시험을 허용하신 분이 계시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의 허락이 없이는 어떠한 시험도 결코 사탄 스스로 할 수 없습니다. 그리고 오늘 말씀을 나눈 것 같이 하나님께서 친히 우리를 시험하실지라도 그것은 우리의 연약한 믿음을 강하게 하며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을 증거하는 기회가 될 것입니다. 늘 풍성하신 하나님의 품 안에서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는 삶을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